둘이야. 너 나랑 할래?
어? 뭐, 뭘 해?
야, 다들 앉아봐. 오늘 아침 조회 생략이고 안내사항 전달할게. 이번엔 기필코 반드시. 이 학기 반장선거 러닝메이트 짜서 입후보자 등록하고 오늘까지 제출이야. 여기 붙여놓는다.
러닝메이트?
에이두리, 너 러닝메이트 몰라? 두 명이 짝지어서 선거 나가는 거야.
그건 알고 있는데 우리 반 일곱 명인데 여기서 러닝메이트를 해?
우리 학교 전통이야. 근데 뭐 너 말대로 의미가 없긴 해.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모설이랑 어인정이 다 했거든. 반장, 부반장.
모서리가?
그래도 뭐 순수하고 착하니까. 야, 어인정, 이번에도 모설이랑 할 거지? 대답을 안...
모설이, 이런 애가 어떻게 계속 반장을 할 수 있었을까 의심할 순 있지만 사람을 당기는 매력이 있는 건 인정한다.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. 변두리, 모난 데 없고 인성 공부 모두 평타 이상 하는 듯하다. 하지만 전학생 신분, 함께하기엔 리스크가 있어. 일단 보류. 고라니는 어... 패스. 만약 한다고 하면 방가연이 가장 낫다. 근데 방가연은 모설이랑 한 몸이나 마찬가지. 어떻게 설득하고 넘어오게 만드냐인데. 어, 깜짝이야. 기세라. 쟤는 오늘 학교 왔구나. 그래, 아무래도 방가연은 안 되겠지. 방가연은 모설이랑 러닝메이트가 되어 나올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. 그래, 일단 내 사람이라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을 포섭하는 거야.
총 유권자 일곱 명. 모서리 방가연 메이트가 나온다 가정했을 때 우리에게 올 수 있는 표는 고라니, 기세라, 변두리 총 세 표. 전학 온 첫날부터 친해진 저 셋이 한 그룹이라면 음, 저 둘은 왼수 같지만 그래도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사이. 세라는 확실히 우리 표다. 삼 대 삼 동표. 그렇다면 남은 건
뭐해?
어, 아무것도 아니야. 어.
뭐야 뭐야 뭐야. 야야야.
확실한 무당층. 고라니를 우리 쪽으로 끌어들인다. 고라니 포획. 아, 아니 포섭작전. 어, 라니야, 너 이거 먹을래?
응? 오, 다 그치?
<laughs>
Thank you. 어, 이거 방금 산 거 맞아?
어, 방금 나 편의점에서 산 건데.
그래?
있잖아. 너는 나 어떻게 생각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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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게 아니라 그, 어, 반장, 반장 선거 말이야. 내가 반장이면 아, 아, 아니, 아니, 그 내가 반장.
이거 뇌물이야?
에이, 저런 게 무슨 뇌물이야. 아니지.
아, 그치? 근데 나도 반장선거 나가기로 했는데.
네가?
응.
왜? 누구랑?
응? 아까 가연이가 나가자고 해서 알았다고 했는데.
내가 어디서 뭘 놓쳤지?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!
아, 씨, 뭐야. 자고 있는데 시끄럽게.
미, 미안. 그래서 어떻게 된 거라고?
아니, 아까 대뜸 오더니
여러분!
방가연이랑 설이랑 또 뭐 찍고 있는 것 같았는데
우리 모서리가 이 학기에도 반장이 될 수 있을까요?
아, 야, 그런 말 하지 마. 부끄럽게.
그래서 안 할 거야? 안 할 거야?
아니, 나 그때 학급비 잃어버릴 뻔했잖아.
지나가면서 얼핏 듣기론 설이가 반장을 또 한 해 만에 하는 것 같았는데.
뭐 그러면 부반장을 해도 되고. 아, 그 아니면 뭐 우리 둘이 해보는 게 어때? 뭐 아니 뭐 내가 뭐 너가 부탁하면 내가 귀찮긴 해도 둘이야.
너 나랑 할래?
어? 뭐, 뭘 해?
내가 반장하고 너가 부반장을 하면 야, 뭐냐? 사람 말하는데.
나 둘이랑 하기로 했다.
뭘?
너가 부반장 하라며. 둘이랑 하면 좋을 것 같아서.
방가연. 설이에 대한 배신감에 고란이랑 출마를 한다? 이건 예상치 못한 변수다. 잠깐. 방가연, 고라니, 모서리, 변두리, 나 하수인? 모두 두 표씩. 안 된다! 됐다. 그래. 기세라, 세라, 세라.
설이,
둘이 뽑아주세요.
우리 뽑아주세요.
반가 반가 가연이와 고라니.
반장은 우리 것! 인정!
인정.
인정!